와, 오늘 그냥 미니 정모야. 미니 정모. 오. 플리마켓 열리던 날 김미숙님은 이 도토리묵을 해가지고 오셨고요. 아, 먹는 중이라서 좀 지저분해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셨고, 그 옆에서는 또 정현숙님이 배추전을 해가지고 오셨어요. 이 묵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직접 쑤신 거래요. 그래 탱글탱글한 그 느낌이 와, 정말 맛있었어요. 다 다들 뭐 정신없이 저, 저렇게 막 나눠 드시고, 그 옆에서는 저기 보이시죠?
오늘 플리마켓이 목적인데요. 사람들이 다 모여서 음, 우리 정현숙님은 지금 저 그거
정현숙님이 저렇게 직접 모든 걸 준비를 해가지고 오신 거예요. 저 배추양 보세요. 저기 배추 저거를 전날 저거 다 먹었어요. 직접 저 노, 원형 팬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다 해주셨는데 저 반죽이 비밀이었어요.
우리 정 이 판은 전문 업자들이 가져오는 거 아니에요? 이야,
저 반죽에 메밀가루를 넣으셨다고 그러시더라고요.
배추전 이거 몇 인분이야?
메밀가루가 들어가서 어, 정말 맛있었는데 저때 대화 내용 잠깐 들어보실래요?
진짜.
몇 개를 들고 오신 거예요, 이거?
아니 지금 사가지고.
아니, 사가지고 왔어요. 이거 사가지고 왔어요. 예.
양념장을 좀 더해.
응.
양념장이 적어. 양념장을 좀 더
음, 너무 맛있다. 음.
아니야, 내한테도 양념장 있어.
세상에 진짜로 이 많은 식구들을 다 먹이려고 준비를 해가지고 오셨는데 저희 감동 먹었잖아요.
음.
저 기름 두르는 거 보세요. 선수예요, 선수. <laughs> 어, 정말 이제는 가족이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이제 자주 모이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는 서로 뭘 잘하고 또 뭘 또 자랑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을 너무 잘하세요. 진짜 너무 따뜻한 그런 하루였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우리 고수님은 감기에 걸리셨다고.
생강하고 섞여가지고.
아, 요즘 감기가 너무 장난이 아니에요.
갑자기 저녁에 새벽부터 막 기침이 너무 심하게 나오네.
네. 음.
왜? 왜?
일부러 열었어요.
열어놨어.
일부러 열어놨어요.
거기 지금 홍어 냄새가 나고 있어 지금.
이게
네.
더 끼얹어야 돼, 더.
간장이 안 짜. 음, 안 짜게. 안 짜가지고 좀
더 끼얹어야 돼.
음.
예.
불어줘야 돼.
도토리묵은 아직도 인기가 아주
우리 남편분과 우리 청님이요. 지금 감기로 생사를 헤매고 있어요. 아, 진짜 왜 이렇게 안 낫냐. 음.
오, 받아들였는데 정말 맛있게 생겼죠. 어, 배추전이 어느 날부턴가 저 배추전이 그렇게 맛있는 거예요.
오. 진짜 잔칫날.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친친님도 그랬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별로 맛있는지 몰랐는데 나이가 드니까 이것만큼 맛있는지 모르겠다고. 그리고 이날 부친 배추전이 상당히 많았거든요.
오, 제대로인데? 오.
그런데도 불구하고 먹고선 또 한참 먹어서 배부르다 싶고 잠깐 또 있으면 또 금방 배고프고 정말 한없이 들어간다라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계속 먹게 돼요.
전문 업자 같으세요. 지금 포스가 딱 그래요. 어, 드시면서 입에다 하나 넣으세요.
우리 꽃몽님 같은 경우는 저렇게 다 챙기세요. 입에다 일일이 다 넣어주시고 정말 꽃몽님 같이 여자 여자한 사람이 있을까?
어, 꼬멍이 뭐 먹었어요? 어.
근데 이 배추전이 사람들 몰라서 안 해먹지 생각보다 진짜 맛있어, 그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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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 입에도 아
응.
들어가 이게.
음.
<laughs>
어, 마냥 먹어도 달아 아마.
음. 음.
응, 간장에다 찍어 먹으면 안 돼.
간장 가져왔지롱.
음.
<laughs>
그러니까 어쩜 이렇게.
카페가 아니라 동네 잔치집 같죠?
음, 이거 해가지고 오신 거예요, 이거를?
딱 그래요. 딱 그래. 그러니까 일단 배짱님들이 모이시면 우리는 옛날 정모도 그랬지만 지금이 마치 미니 정모처럼 보이거든요.
형님을 위해서 장어탕을 끓이시고.
그냥 잔치집 같아요. 잔치집. 배추전은 저렇게 세로로 찢어서 먹어야 맛있다면서요.
아, 근데 어, 어떻게 먹는 거야 이게?
그래서 가위를 안 대고 저렇게 꼭 세로로 찢어서 먹어야 된다고 하시고, 그래서 저렇게 세로로 찢어서 먹고
그래요? 음. 아.
같이 먹어야 맛있지.
있습니다.
오, 우리 이러다가 우리 채널이 요리 전문 채널이 될, 먹방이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뭐지?
먹방이 된다. 자, 여기다 양념간장 짝 찍어서 먹어야지.
아, 오늘 사실은 플리마켓 하는 날이에요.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같이 모여가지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냥.
어, 길게 해서 똘똘 말아가지고 장을 찍어서 먹는데, 아, 이거 다 한 입씩 드실 수 있게끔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저희 <laughs> 이거 그냥 이렇게 찍어 먹으면 되나? 어, 이렇게 찍어서 한 입에 싹 들어가야 되겠죠?
어, 우리 다음번 정모에는 꼭 한번 배추전 또 부쳐 먹어요.
음, 음, 이거, 이거 마냥 들어간다는 표현이 딱 맞네. 자, 배짱님들 한 입, 아. <laughs>
계속 배짱님들이 오시고 그분들과도 다시 예, 이야기를 나누고, 저 뒤에 보이는 귤은 예동님이 플리마켓 바로 전날 저희 같이 나눠 먹으라고 저렇게 사서 보내셨더라고요.
우리 지금 배추전 막 비치고, 너 완전 완전 오세요, 이쪽 오세요. 응. 오늘도 잔치예요. 아.
전날 어, 같이 어울려서 저거 다 까먹고 갔다는 거 아니에요. 배추전이 계속 저렇게 지글지글 익어갑니다. 근데요, 저 배추전 한 번도 남은 적이 없어요. 저렇게 구워서 나가면 바로바로 또 다 드시고 다 드시고, 어쩜 그렇게, 아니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게끔 먹는지 모르겠어요.
자, 여기 가정동에 사시는 가정님이십니다.
저도 몇 장을 먹었는지 기억이 안 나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자, 이쪽으로 오세요.
벨라님은 우리 애기를 데리고 와서 저렇게 아주 신나게 놀고 있습니다. 아니, 애기가 지칠만도 한데 같이 노는 게 좋은지 저렇게 계속 놀면서 저랑도 놀고 이모들이랑도 놀고 그러면서 <laughs> 춤까지 추면서
어, 자, 춤춥니다. 시작. 아. <laughs> 노래도, 노래도, 노래도. 자, 어, 연예인처럼 잡아줬어요.
<laughs> 이쁘죠?
자, 시작합니다. 김치 또 준비해가지고 오셨어요.
종리님이 김치도 가져오셨어요. 삼 종 세트를 가지고 오셨는데 출발지가 다 틀리고요. 전날 저 무생채는 저희가 남은 걸 집에 가져가서 제가 저기다가 밥을 두 공기나 비벼 먹었다는 거 아닙니까? 진짜 다 먹었어요. 마지막 한 국물 한 방울까지도 제가 다 먹은 무생채예요.
이거 다 비벼 먹으라고. 예.
정말 마-, 맛있었어요.
그래도 하면은, 어, 하면은 또 잘하는 사람인가 보지.
지금 얘기하면서도 제가 침이 고이네요.
응. 요거는 칼로 좀 잘라야 되겠다.
그리고 저 무생채가 또 저 배추전에 같이 먹었더니 진짜 맛있더라고요. 전날 최고의 인기였어요.
간장 안 매워.
무슨 하이에나들 같지 않나요? 막 정신없이 젓가락들이 왔다 갔다 하죠.
파티야, 파티. <laughs>
<laughs> 그리고 이제 그 경매가 시작되는 그 시점이 됐습니다. 이제 플리마켓이 끝나고 나면은 저렇게 이제 세트 구성을 해요. 그래서 가장 좋아하실 만한 세트를 구성을 해서 그거를 어, 뭐 오 종이든지 삼 종, 육 종 뭐 이렇게 해-, 하는데, 어, 막 가격대도 맞추고 하다 보니까 저 때가 조금 좀 이렇게 복잡해요.
이제 남은 아이들 이제 경매 준비하시는 거죠? 잠깐, 이 접시가 그거밖에 없나?
저렇게 해서 맞춥니다.
이 멍밥풀 트레이가 저때 또 잘 이용이 되죠.
여기 쓰던 거. 어, 쓰던 거.
저거 없으면 안 되고요.
안 써, 이거 팔아야지.
심지어 이제 모자라니까 저렇게 쓰지 않는 걸로, <laughs> 아니 팔아야 되는 것까지 갖다가 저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벗겨놓은 걸로 교체를 해줬어요.
자, 여기 있는 것도. 이거, 이거. 어, 여기도, 여기도.
플리마켓 준비가 이제 슬슬 돼가고 있습니다. 개수가 적을수록 비싼 거라는 거 이제 다들 눈치채고 계시죠?
어, 그러니까 하나씩 이거 로얄 브라이드 이쪽이 좀 약한 건데 로얄 브라이드 하나 넣자. 그래서 그냥 십만 원 해도 되지. 그거, 그게 시작가니까.
이게 봄노.
응, 이렇게 해서 하자. 십만 원씩 시작하는 걸로.
센데? 세지 않아?
근데 거기서 올라가니까. 응, 응, 응.
그래. 빼.
응.
그렇게 하나를 만들 거야.
아, 그러니까 처음엔 낮게 시작을 해. 일부러 나, 낮은 가격을 해놓고 올라갈 때 기다리는 걸로.
그렇지.
아, 그렇다고 십만 원, 십만 원이 낮은 가격인 거죠, 지금.
그런 것도 생각해야지. 그렇죠. 이게 지금 뭐 아이굴 같은 거 하나가 지금 팔만 원씩 거래되는데 아이굴만 어차피 팔만 원인데 지금 <laughs> 어, 그러니까
어. 어. 그렇지. 훨씬. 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경매로 사는 게 정말 제대로 사는 거야. 어, 이득인 거지. 어. 미모를 담당하고 있는 우리 솔솔님이에요. 솔솔님은 제 앞에서 저걸 열심히 적어서 저한테 주시고 또 그 저기 그 채, 채팅방에 거기 올려주시죠.
현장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아.
어떤 종류가 올라왔다 이런 것도 해주시고 신상님은 마지막으로 또 검토를 하시고 사실 저 노트북 하나로 여, 그 우리 방송 나가는 거예요. 어, 꽃몽님 손 흔드시고.
아, 우리 머리 마, 마지막 안녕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어, 그리고 이제 뒤늦게 오셔가지고 이렇게 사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이, 이 안쪽에 여기는 그러니까 제가 요때는 잘 안 팔아요.
오늘 처음 만나신 거죠, 지금?
왜냐하면 플리마켓이 우선이다 보니까 제가 여기 이거를 팔 수는 없어요.
어차피 얼굴 안 나와요. 어, 얼굴 안 나오고 몸통만 나와요.
어, 예.
어, 이거 고르셨어요, 이거를?
플리마켓에 나온 상품들을 우선으로 봅니다. 그래도 또 이렇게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이 또 사시고 그러시더라고요.
송블랙현?
이쁘네요.
어, 그거 안 파는 거예요.
송블랙현입니다.
죄송해요.
요즘 날씨가 좋아서 리갈 아이들을 바깥으로 이렇게 빼놨어요. 리갈들이 꽃대가 올라와서 어찌나 예쁜지 몰라요.
리갈들이 그런데다가 꽃대들을 물어가지고요.
어, 요 날씨가 한 삼 일 정도 후부터는 다시 추워진다고, 주말부터는 정말 영하권으로 낮에도 내려간다고 그래서 얘들도 이제 들여놔야 될 때가 된 거죠. 아우, 안타깝다. 며칠 동안은 정말 따뜻한 날씨 정말 좋았거든요. 자, 이제 경매 준비가 이제 다 끝나갑니다. 저렇게 분리를 해놨어요. 이제 곧 시작을 합니다. 정현숙 님도 저 뒷모습 보세요. 이제 전 부치느라 힘드셨고, 그러면서 이제 그 사이에도 내가 마음에 드는 물건들 저렇게 골라놓고 계시고요.
어, 그런데 오늘 쌤쌤님이 오신다고 계셨는데?
그리고 나서 경매에서도 어쩜 그렇게 <laughs> 활, 그 열심히 그 올리고 계시는지 경매 참여를 그렇게 열심히 하세요. 포도도 이거 누가 가져왔더라? 어, 포도도 해가지고 오셨어요.
오늘은 그러니까 여기 그
신상님이었던가? 그래서 포도도 있었고요.
경매 준비 현장을 한번 스케치를 음. 전 부치는 것부터 한번 쭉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이래요. 저희 사실 보면 별거 아무것도 아닌데 겉으로 영상으로 나오니까 대단한 것처럼 보이죠. <laughs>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피날레입니다.
자, 이제 다 된 겁니까? 와, 진짜 이게 경매 끝난 후의 모습입니다.
저렇게 다 포장을 했어요. 당일날 다 포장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이날 그 입금하는 거 보고 그 다음날 와서 또 포장을 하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소비가 되다 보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저희가 빨리빨리 입금해 주시고 확인되는 대로 바로 해서 그날 월요일 아침에 바로 발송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준비를 했거든요.
우리가 이제 다 포장을 이렇게 보내는 거고요. 다 어느 정도 다 끝냈어요. 진짜 여기 간부방 같다, 둘이. 오늘 총 스물두 상자 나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훨씬 능률적이어서 어, 다음부터도 이 방법을 그대로 하려고 합니다.
스물두 상자.
지금 앞에 보이는 저 화이트보드는 낙찰 받으신 분들 금액이랑 그 리스트를 적어 놓은 거예요.
아, 그렇지. 이건 스물한 상자 나가네. 스물한 상자. 아.
자, 포장하는 법. 이제 거의 다 선수들이에요.
정진의 사고니?
다 이제 분업화가 어느 정도 돼 있고, 그리고 본인이 낙찰받은 거는 이제 본인들이 직접 집에서 키워가지고 오시기도 하셨고, 그걸 직접 포장하시고 저렇게 번호까지 다 해서 하기 때문에 오배송의 확률은 글쎄요, 그렇게 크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리고 식물은 오배송이 됐을 때 다시 백시켜서 다시 보내드리고 하다 보면 얘들이 몸살나서 죽을 수가 있거든요. 다른 물품보다도 더 신중하게 가는 게 이 식물이에요. 그래서 사실 그 경매에 참여하실 때는 어, 저 물건을 다시는 내가 반품 안 시킨다 라고 생각하시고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그냥 분위기에 휩쓸려서 마구마구 시키시면 그 다음 뒷감당이 안 되거든요. 이번에는 총 스물한 개의 물건들이 이번에 낙찰이 되면서 그거 포장해서 저렇게 박스로 나가는 게 어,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리고 끝나고 나서도 한참 동안 이 작업을 했습니다. 아, 오늘 정말 미니 정모 같은 그런 하루를 보냈어요. 그 정현숙님의 배추전이 최고의 스타였고요. <laughs> 보신 대로 김미숙님의 저기 도토리묵, 그리고 또 이렇게 어, 여기에 출품된 제라늄들, 그리고 마지막 포장까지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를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저희는 이렇게 분주하게 하루를 또 살았습니다. 어, 받아보시는 분들, 어우, 저 꽃 <laughs> 꺾어야 되느냐고 물어보죠. <laughs> 제가 그래요. 꽃은 절대 꺾는 거 아니라고. 꽃 보내드려야 된다고 항상 그러고 있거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포장이 조금 어려워요. 아무튼 오늘 하루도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좋은 내용 가지고 다음에 또 찾아볼게요. 우리 또 내일 봐요.